운명은 피할 수 없다. 이것은 잠들어 있는 자들의 슬로건. 그들의 노래를 나는 부르노라. 아, 아. 피할 수 있다. 깨어나 있는 자들은 다른 노래를 부른다. 우리의 의지대로 될지어다. 과연 누가 너희의 믿음대로 될지어다라고 말했던가? 어쩌면 창조자는 전혀 다른 걸 말하려고 했는데 사람들이 그를 향한 봉사를 숭배로 슬쩍 바꿔버려 의미가 완전히 달라진 것이 아닐까? 설마 창조자가 숭배를 필요로 할까? 아마 그렇지는 않을 것이다. 많은 이들이 창조주에 대한 믿음만이 자신들에게 요구되는 전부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창조주의 의도는 현실을 창조하고 건설하는 것이라는 사실이다. 너희가 자신의 현실을 창조하겠다는 의도를 가지고 있다면 그 의도는 창조주의 의도가 된다. 그런 의도가 어떻게 실현되지 않을 수 있겠느냐? 트랜서핑은 믿음을 믿지 않는다. 필요한 것은 믿음이 아니라 삶과 행동이다. 창조주가 그러는 것처럼 말이지. 현실이 복종하는 것은 믿음이 아니라 의지이다. 하지만 행동은 비단 손발뿐 아니라 다른 것으로도 할 수 있으며 또 그렇게 해야 한다. 아마 그런 것들 중 가장 대표적인 것이 의지일 것이다. 너희는 그저 어떻게 하면 의지를 올바르게 활용할 수 있는지만 이해하면 된다. 의지, 즉 의지력은 자신에게 무언가를 강제한다는 뜻도 현실을 위해 애쓴다는 뜻도 아니다. 오히려 그 반대에 가깝다. 욕망이 강하면 강할수록 너희가 얻는 것은 줄어든다. 의지를 가지고 현실에 더 집요하게 압력을 가할수록 저항만 받게 될 것이다. 의지라는 단어의 의도와 자유라는 두 가지 의미가 있는 것도 다 그런 이유에서다. 의도는 가지겠다는 그리고 행동하겠다는 결정인 동시에 허용하는 것이다. 현실에게 자유를 주고 압력을 가하지 않으면서 현실이 너희의 의도를 실현시키도록 허용하거라. 너희가 할 일은 그저 욕망을 버리고 자신이 생각한 것을 가지겠다고 침착하게 결정을 내리는 것뿐이다. 너희는 자신의 의지와 일치하는 것만을 가지게 되기 때문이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의도의 따은 머리가 너희 뒤에 위치하며 너희에게서 떨어진 상태에서 효력을 내는 것이다. 의지를 선언하면서도 마치 너희는 그 일과 아무런 관련이 없다는 듯 살짝 떨어져 있지. 의지는 너희의 것이지만 그것을 실현시키는 것은 너희가 아니라 힘, 즉 현실의 엔진이다.
하지만 신기하게도 가장 중요한 것은 현실을 통제하는 능력이라기보다 현실을 통제하려는 노력의 유무 자체에 있다. 너희는 언제나 뭔가를 원한다. 그저 원하기만 하지. 그러다 너희가 원하는 그것을 얻지 못하면 울음을 터뜨리고 만다. 미래가 너희의 손에 달린 것이 아니라 너희가 미래의 손에 놀아나는 것이다. 너희가 수동적인 자세를 가지고 있고 기대만 하기 때문이다. 자신의 미래를 스스로 결정하기보다는 자꾸만 예언의 열쇠구멍 속을 들여다보려고 하지 않느냐. 미래는 그 누구의 것도 아니다. 그 누구도 미래를 소유하지 않기 때문이다. 미래는 점성술사의 것도 아니요, 예언가, 선지자, 공상가, 고통받는 자들, 희망을 품고 사는 자들, 그저 관찰하기만 하는 자들의 것도 아니다. 미래는 선택하는 이들을 따라간다. 하지만 평범한 사람들은 보통 그런 일을 하지 않는다. 따라서 미래는 오갈 곳 없는 불황자나 다름없어지고 자기 마음대로 현실을 전개한다. 그러나 생각해보거라. 이 세상에서 가장 가치 있는 것이 마냥 자유롭게 놓여 있고 그 누구도 이것을 가져가려 하지 않는다. 모두가 그것이 불가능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혹은 어떻게 손에 넣는지 모르거나. 너희의 꿈을 실현하는 데 방해가 되는 것은 무엇이냐? 수동적인 자세이다. 미래를 미리 선택하지 않고 지금 이곳, 이 순간에만 얽매여 현재의 프레임 속에서 발버둥 치는 자세 말이다. 너희는 기대하고 바라기만 한다. 될지 안 될지, 원하는 결과가 나올지 안 나올지, 운이 좋을지 나쁠지만 생각하지. 자신의 가능태를 선택하는 대신 말이다. 가능태를 선택하는 것은 실제로 가능한 일이다. 다가오는 현실에는 수많은 가능태가 있다. 이 가능태는 그 누구의 것도 아니다. 그런데 너희가 현실을 선택하면 그것은 너희의 것이 된다. 미래를 직접 선택하기를 원한다면 얼마든지 너희 의지대로 할 수 있다. 그러나 원하지 않는다면 바라고 기대하는 것밖에는 별다른 수가 없지. 그저 선택의 문제일 뿐이다. 이 달팽이 같은 습관을 뜯어고치는 작업은 오직 반복적인 연습을 통해서만 할 수 있다. 기대하지 말고 선택해야 한다고 확실하게 설정해놓고 항상 최대한 자주 이 설정에 맞추도록 노력해야 한다. 이를 자기 자신에게 상기시키고 또 기억해내야 하는 것이다. 뭔가를 기다리고 있고 뭔가를 원하는 자기 자신을 잡아내자마자 곧바로 능동적인 모드를 켜야 한다.
그것은 바로 내가 현실을 선택하는 모드다. 이것은 근본적으로 다른 존재 방식이다. 이런 식으로 바뀌는 것은 어렵긴 하지만 충분히 가능한 일이다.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노력과 의지력이 필요하다. 대신 설정을 바꾸고 나면 다른 사람에게는 없는 초능력을 가지게 된다. 너희의 의지대로 될지어다. 이렇게 하는 것이 얼마나 간단한지, 그러나 얼마나 믿을 수 없을 만큼 환상적인지 확실하게 보여주는 예를 하나 들려주겠다. 최근에 저는 따은 머리 기법을 직접 사용해보고 마법 같은 힘을 느꼈어요. 마트에 가서 카트에 물건을 산처럼 가득 싣고 나니 이 물건들을 전부 가지고 집까지 걸어가기에는 너무 힘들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빈손으로 편하게 집까지 가는 현실을 선택해봤어요. 그 다음 누군가에게 전화를 했는데 받지 않더군요. 5분쯤 지났을 때 그 사람이 다시 제게 전화를 하더니 제가 있던 그 마트의 주차장으로 오고 있다고 했어요. 그 순간 저는 타프티가 말했던 모순적인 감정을 느꼈어요. 일어날 수 없는 일이 일어난 거죠. 저는 차를 타고 집까지 편하게 도착했고 장본 물건을 질질 끌고 오느라 고생할 필요도 전혀 없었어요. 이와 같은 일이 일어난 이유는 따은 머리는 동화에 나오는 요술 지팡이가 아니라 진짜 도구이기 때문이다. 그것을 사용하겠다는 바람만 가지고 있으면 된다. 영화 장면에서 산책하는 가장 기본적인 원칙은 현존의 상태를 드러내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다. 너희는 살아난 등장인물로서 살아있지 않은 자들을 흉내내면서 너희의 판단에 따라 영화 필름을 바꿀 수 있다. 현존의 상태를 들키지 않는다는 말은 현실과 무관한 상태에 있는 것을 말한다. 영화 필름을 바꿀 때 의지를 사용하면서도 아무것도 강요하지 않는 것이다. 이는 집중을 하면서도 옆으로 슬쩍 물러나 있는 모드이다. 바로 이 모드가 작동하고 있을 때 힘은 너희의 곁에 머무르게 된다. 프레임을 비출 때 근육이 긴장되어 있다면 내부 의도를 사용하고 있는 것이다. 프레임을 비출 때는 오직 외부 중심, 즉 따은 머리만 사용해야 한다. 효과를 내는 것은 너희의 노력이 아니라 외부의 힘이며 긴장이 아니라 집중력이다. 근육은 이완된 상태여야 한다.
문제를 경험하는 즉시 깨어나거라. 내가 잠들어 있는가? 아니다. 잠들어 있지 않다. 그리고 머릿속에 확인 질문을 떠올리거라. 정말로 내가 잠들어 있지 않은가? 더 명료한 정신 상태에서 의식을 가지고 이 질문을 답해야 한다. 그 다음 역시나 명료한 정신 상태와 의식을 가지고 자신에게 설명하거라. 나는 현실을 선택할 수 있다. 그리고 곧바로 확인 질문을 하거라. 잠깐, 내가 현실을 선택할 수 있음을 정말로 알고 있는가? 즉, 각성과 현실을 선택하는 행동을 분명하고 뚜렷하고 명료하며 확실한 하나의 행동으로 바꾸거라. 엉터리로 하거나 장난치지 말고 진지하게 임해야 한다. 자신의 내면에 있는 살아있는 섬광을 느껴보거라. 너희가 살아있는 빛이 된 바로 이 상태에서 너희는 장면 속에서 정말로 살아나게 된다. 따은 머리를 가지고 현실을 선택하거라. 그러면 반드시 성공할 것이다. 에스컬레이터나 차를 타고 갈 때 사실 너희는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한자리에 멈춰 서 있는 것이라고 생각해보거라. 현실이 너희를 중심으로 움직이고 있는 것이다. 어딘가로 향할 때 걸어가는 것은 너희가 아니라 현실이 너희를 향해 다가오는 것이며 너희는 그저 발을 구르며 제자리 걸음하고 있는 것뿐이다. 너희 주변에 있는 현실의 움직임과 그 현실 속에 너희 자신을 느껴보거라. 이 기법에서는 너희 자신과 현실의 연계를 느끼는 것이 중요하다. 현실이 너희고 너희가 현실인 것처럼 되기 위해서다. 너희와 현실은 완전히 하나인 셈이다. 이 점에 대해 깊이 생각해보거라. 완전히 새로운 사실이네요. 제가 현실이고 현실이 저라면 목표 프레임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직접 현실을 바꿀 수 있다는 뜻인가요? 저는 안에 있지만 밖에 있기도 해요. 저의 현실은 저에게 복종하고 저와 관련된 사건들은 저에게 있어 최고의 모습으로 정렬돼요. 그렇죠. 감사합니다. 예를 들자면 이런 식이다. 너희가 현실과 완전히 하나가 되는 상태로 들어가는데 성공한다면 따은 머리를 활성화시키지 않고도 현실을 선택할 수 있다. 모두가 이것을 성공시키지는 못할 것이다. 하지만 한번 시도해보거라. 현실과 하나가 되어 프레임을 선택해보는 것이다. 그런 다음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관찰해보거라.
성공하느냐, 실패하느냐의 문제는 나중에 생각하기로 하고 지금은 일단 성공하자. 그걸로 끝이다. 마치 영화를 보듯이 현실을 바라보지 말거라. 그렇다. 현실이 영화인 것은 사실이다. 하지만 너희의 권한으로 그것의 필름을 바꿀 수 있지? 일반적인 원칙은 이렇다. 모든 부정적인 기운을 긍정적인 기운으로 집요하게 뒤집어야 한다. 실패할지도 모른다는 모든 생각을 성공할 것이다라는 생각으로 단호하게 뒤집어야 한다. 이 기법이 왜 필요한지 더 자세히 설명해주겠다. 사고방식은 습관에 뿌리를 둔다는 특성을 지닌다. 자신의 삶을 바꾸고 싶다면 사고방식을 뜯어고쳐야 한다. 기억하거라. 내면의 생각은 곧 외부에 있는 현실에도 나타난다. 만일 너희의 생각이 부정적으로 설정되어 있다면 너희가 걷는 길 역시 실패의 길일 뿐이다. 그러나 반대로 긍정적인 생각을 한다면 너희 역시 성공의 길을 걷게 되지. 이것은 이미 고정된 진리이지만 너희는 이에 대해 자꾸만 잊어버린다. 기억이나 의식이 작용하지 않고 너희의 습관이 작용하게끔 말이다. 쉽게 말해 의식은 사회가 너희에게 불어넣은 세계와 자기 자신에 대한 상상과 너희의 정신적 틀, 그리고 개인적인 경험이 나열된 카탈로그라고 할 수 있다. 말하자면 이건 너희의 컴퓨터에 내장된 하드디스크라고 할 수 있지. 마찬가지로 마음도 쉽게 말해서 사고를 할 수 있는 너희의 능력인 것이다. 즉, 프로세서에 비유할 수 있다. 너희는 너희의 의식이 아니다. 그리고 마음 역시 너희 자신이 아니다. 너희, 더 정확히 말해 너희의 나는 주이다. 너희가 명령할 수 있는 것은 의식, 지성, 무의식과 전체적인 컴퓨터이다. 하지만 컴퓨터 역시 너희가 아니다. 이 모든 것들의 주인은 누구인가? 바로 너희의 주의이다. 지금 이 순간 컴퓨터가 하고 있는 것을 결정하는 바로 그것 말이다. 컴퓨터가 지금 무엇을 하는지, 그것이 무엇에 대해 생각해야 하는지 너희가 결정할 수 있느냐? 물론 할 수 있다. 그러니 이 절차가 제멋대로 흘러가게 내버려 두지 말거라. 너희는 환상에 잠긴 이들에게 던지는 질문의 의미를 되새겨본 적이 있을 것이다. 지금 당신은 어디에 있는가? 라는 질문 말이다. 그는 그의 주위가 얽매인 바로 그곳에 있다.
왜냐하면 그의 주의가 곧 그 자신이기 때문이다. 그 외의 모든 것, 다시 말해 물질적인 껍데기는 컴퓨터 용어로 말하자면 고철 덩어리에 불과하다. 마음은 비판하고 의심할 수 있다. 그러나 의식은 그렇지 않지? 따라서 너희가 성공을 믿는지 믿지 않는지와는 무관하게 성공할 것이라는 생각을 자기 자신에게 꾸준히 입력시켜야 하는 것이다. 달팽이 틀은 이런 식으로 재구성된다. 온 방법을 동원해서 이 생각을 머릿속에 고정시키거라. 부정적인 생각을 하고 있는 자신을 잡아내고 현실을 선택하거라.